큰 며느리가 결혼 초기부터 그랬거든요.
어머님, 저는 기독교인이라 제사는 절대 못 지내요.
처음엔 이해하려고 했어요. 종교가 다르니까 어쩔 수 없다 싶었죠. 그래서 25년 동안 저 혼자 제사를 다 지냈어요. 명절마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제사상 차리고 제사 지내고 뒷정리까지. 큰 며느리는 그냥 와서 수고하셨다는 한마디만 하고 끝이었죠. 그런데 작년에 남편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장을 남겼어요. 앞으로 제사를 맡아서 지낼 둘째에게 재산의 70%를 상속한다. 첫째에게는 30%만 상속한다. 그 유언장을 보자마자 큰 며느리가 발끈하더라고요.
어머님, 이게 말이 돼요? 저희 남편이 장남인데 제사 지내는 거랑 상속이랑 무슨 상관이에요?
저는 남편 뜻이니까 그대로 하자고 했어요. 그동안 내가 못한다던 제사를 둘째가 다 맡기로 했잖니. 그랬더니 큰 며느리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더라고요.
어머님, 그럼 이제부터 저도 제사 지낼게요. 저희 쪽에서 제사 담당하면 유산도 다시 나눠야죠.
정말 기가 막혔어요. 25년 동안 기독교라서 못한다던 사람이 갑자기 제사를 지내겠다니. 너 지금까지 제사는 우상숭배라며 거부했잖니. 그럼 지금은 우상숭배가 아니라는 거야. 큰 며느리가 그러더라고요.
시대가 바뀌었잖아요. 요즘엔 다들 그렇게 해요.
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. 그럼 내 하나님은 시대 따라 바뀌시니. 큰 며느리 얼굴이 새빨개지더라고요. 25년 동안 우상숭배라며 빠졌으면서 돈 나올 때만 갑자기 신앙이 바뀌니. 큰 며느리가 버럭 소리를 지르더라고요.
어머님도 너무하세요. 저도 가족인데.
제가 조용히 대답했어요. 가족이면 20년 넘게 나 혼자 고생하는 걸 봤을 때 도와줬어야지. 돈 나올 때만 갑자기 가족이냐? 큰 며느리는 아직도 만날 때마다 둘째네를 보면서 씩씩거리지만 더 이상 유산 얘기는 꺼내지 않더라고요. 이건 단순한 사연이 아닙니다. 누군가의 현실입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며느리 용서하실 수 있나요?